군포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포시의회 의정뉴스 아나운서 이주윤, 수어통역사 김경아입니다. 군포시의회는 지난 4월 8일부터 4월 17일까지 제281회 임시회를 열었습니다. 오늘 의정뉴스에서는 이와 관련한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군포시의회 의정뉴스를 시작합니다. 이번 281회 임시회에서는 의회운영위원회, 행정복지위원회, 산업건설위원회, 그리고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열렸습니다. 첫 번째는 의회운영위원회 소식입니다. 의회운영위원회에 접수된 안건은 의원 발의 조례안 1건으로 총 1건의 안건을 심사하였고, 군포시의회 청년문화 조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의회운영위원회의 심사 결과 제정의 이유와 내용이 타당하다고 판단하여 의원 발의 원안대로 본회의에 부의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행정복지위원회 소식입니다. 행정복지위원회에 접수된 안건은 의원 발의 조례안 3건, 군포시장이 제출한 조례안 및 기타 안건 3건으로 총 6건의 안건을 심사했습니다. 먼저 의원 발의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군포시 도서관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3건의 조례안은 행정복지위원회의 심사 결과 조례 재개정의 이유와 내용이 타당하다고 판단하여 의원 발의 원안대로 본회의에 부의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군포시장이 제출한 조례 및 기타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군포시 출자 출연기관 사이버 보안관리 조례안 및 군포시립 어린이집 민간위탁 동의안은 행정복지위원회의 심사 결과 그 이유와 내용이 타당하다고 판단하여 집행부 제출 원안대로 본회의에 부의하기로 의결하였으며, 군포시 농민기회소득 지원 조례안은 심사 결과 대상자 범위를 어민까지 확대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판단되어 행정복지위원회에서 수정하여 본회의에 부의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심사 과정에서 위원님들이 요구한 주요 주문사항입니다. 군포시립 어린이집 민간 위탁 동의안과 관련하여 위탁 공고 시 다양한 기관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홍보를 주문하였으며, 군포시 농민기회소득 지원 조례안과 관련하여 위원회 구성의 적정성을 유지하고 전문성을 갖춘 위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산업건설위원회 소식입니다. 산업건설위원회에서는 의원 발의 조례안 7건, 군포시장이 제출한 조례안 1건과 기타 안건 3건으로 총 11건의 안건을 심사하였습니다. 먼저 의원 발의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군포시 지역건설산업 활성화 촉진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7건의 조례안은 산업건설위원회의 심사 결과 조례 재개정의 이유와 내용이 타당하다고 판단하여 의원 발의 원안대로 본회의에 부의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군포시장이 제출한 조례안 및 기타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군포시청과 그 소속기관의 부설 주차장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4건의 조례안 및 기타 안건은 산업건설위원회 심사 결과 그 이유와 내용이 타당하다고 판단하여 집행부 제출 원안대로 본회의에 부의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심사 과정에서 위원님들이 요구한 주요 주문사항입니다. 군포시 지역건설산업 활성화 촉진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관련하여 지역 내 모든 업체에 대해 공정 공평하게 조례를 운용하여 줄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군포시 어르신 교통비 지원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과 관련해서는 교통비 지원이 조속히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해 줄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군포시 장애인 고용 촉진 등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과 군포시 시민참여형 에너지 전환 지원 조례안에 대해서는 조례 운영의 효율성과 관리의 편리성을 고려하여 조례 담당 부서를 신중히 결정하여 줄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산본 1동 3구역 재개발 사업 정비계획 수립 및 정비구역 지정안 의견 제시의 건과 관련하여 사업 주체와 주민들 간 분쟁, 연접한 산본시장과의 분쟁, 혼재된 용도구역 간 주민 분쟁 등이 원만한 협의가 이루어지도록 군포시에서 적극적으로 노력할 것과 산본동 233-2번지에 계획된 공원은 군포시 모두의 놀이터 설치 및 관리에 관한 조례의 목적에 부합되는 시설로 개발하여 줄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소식입니다. 지난 4월 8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로 회부된 2025년도 제1회 군포시 추가경정 예산안과 2025년도 군포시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먼저 4월 11일부터 15일까지 3차에 걸쳐 2025년도 제1회 군포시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해 심사한 결과 일반 회계 예산안 중 청사 1층 로비 환경 개선 사업 등 2개 사업에서 5억 5천만 원을 삭감하는 수정안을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2025년도 군포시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해 심사한 결과 집행부 제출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심의 과정에서 위원님들께서 요구하신 주문사항입니다. 먼저 부서 및 산하기관 공통 주문사항입니다. 의회의 예산 승인 전에 집행하는 성립 전 예산은 차기 추경 예산으로 의회의 승인을 거쳐야 하므로 집행 전 의원 간담회 등을 통해 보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보조금 반환은 최소가 되도록 모든 부서에서 엄격히 관리하여 보조금이 시민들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 줄 것과 특별회계는 목적에 부합되도록 기금 조성에 최선을 다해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이어서 부서별 주요 주문사항입니다. 기획예산실 소관 업무에 대한 주문사항입니다. 도시공사 이전과 관련하여 장기적인 관점에서 효율적인 공간 확보 방안을 마련해 줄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다음은 홍보실 소관 업무에 대한 주문사항입니다. 홍보비 집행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다음은 감사실 소관 업무에 대한 주문사항입니다. 시민고충처리위원회의 활동을 시민들에게 적극적으로 홍보할 것을 주문하였고, 시민고충처리위원회 사무국을 조속히 설치할 것과 고충 민원 처리 현황 및 위원회 활동 실적에 대한 시의회 보고를 철저히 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다음은 교육체육과 소관 업무에 대한 주문사항입니다. 산업진흥원 내 체육시설인 수영장의 관리 주체가 2026년 1월부터 도시공사에서 산업진흥원으로 전환될 예정인 바, 체육시설은 도시공사가 계속 관리하는 것이 타당한 것으로 판단되므로 이에 대해 재검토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또한 시민체육광장 테니스장 개보수 공사 이후 추가 민원이 발생되지 않도록 공사에 만전을 기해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다음은 문화예술과 소관 업무에 대한 주문사항입니다. 그림책 꽃마루 외부 승강기 설치 공사와 관련하여 당초 계획보다 예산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므로 공사비가 추가로 발생하지 않도록 사업 예산의 철저한 관리를 주문했습니다.
다음은 기업 정책과 소관 업무에 대한 주문사항입니다. 산업진흥원 이전과 관련하여 수영장, 헬스장 등의 운영 주체 변경은 동일한 시민 이용시설에 대해 운영 주체를 이원화하는 것으로 2020년도에 실시한 운영진단 용역 결과 및 문제점을 파악하여 재검토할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두드림 어린이집은 보육의 질과 서비스 향상을 위해 전문적인 운영 주체가 선정되도록 검토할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다음은 지역경제과 소관 업무에 대한 주문사항입니다. 산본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과 관련하여 공사기간 동안 민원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공사에 만전을 기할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다음은 도시개발과 소관 업무에 대한 주문사항입니다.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과 관련하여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제108조의 8 정비구역의 지정 특례에 따라 전문개발기관이 사업을 시행하는 경우 정비계획 수립 전 정비구역을 지정하는 과정과 리모델링 과정에 대한 주민의 경험이 부족하므로 해당 시민을 대상으로 교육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다음은 환경과 소관 업무에 대한 주문사항입니다. 수소충전소 설치 사업 관련하여 부정적인 외부 효과가 발생하지 않도록 면밀히 검토하고 시민들에게는 사업 진행 사항을 사전에 충분히 안내하여 불필요한 우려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해 줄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다음은 아동 청소년과 소관 업무에 대한 주문사항입니다. 청년공간 조성 사업 관련하여 청년공간 조성 사업은 신규 사업인 만큼 그 취지와 내용을 시민들에게 정확하고 충분히 알릴 수 있도록 적극 홍보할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다음은 보건행정과 소관 업무에 대한 주문사항입니다. 장애인 재활운동 치료실 관련하여 장애인 재활운동 치료실 확대 이전과 관련하여 이용자 편의 증진 방안을 마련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다음은 생태공원 녹지과 소관 업무에 대한 주문사항입니다. 맨발 사업 대상지는 공정한 정량적 평가를 거쳐 사업을 선정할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다음은 도시환경과 소관 업무에 대한 주문사항입니다. 놀이터 개선 사업과 관련하여 이용자 관점에서 의견을 수렴한 후 시설물 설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진행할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다음은 군포문화재단 소관 업무에 대한 주문사항입니다. 철쭉축제 운영과 관련하여 철쭉축제 진행 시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대책에 만전을 기하여 줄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다음은 산업진흥원 소관 업무에 대한 주문사항입니다. 산업진흥원 이전과 관련하여 건축 안전진단과 리모델링 완료 시점보다 빨리 기자재가 입고되는 것은 불합리하므로 재검토해 줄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각 상임위 및 예결위에서 심사한 안건은 제2차 본회의에 부의되어 처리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제281회 군포시의회 임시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군포시의회는 앞으로도 시민 속으로 찾아가는 민생 우선 의회 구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군포시의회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